자, 이 번 오답. 이 번 오답. 칠십팔 페이지 사 번. 자, 다항 함수 에프엑스야. 몇 차 함수인지 구하라의 줄임말이네. 그치? 자, 근데 에프이 플러스 지일의 값을 구하래. 근데 이렇게 생겼어. 자, 그런데 x가 무한대로 나갈 때 지엑스는 이게 무슨 말이야? 지엑스는 지엑스는으로 표현하라. 그치? 그럼 지엑스는으로 표현해볼게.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x의 제곱이야. 근데 x가 무한대로 나갈 때 이게 무한대여야 돼. 알았지? 그럼 분모가 일 차인데 분자가 일 차야. 그러면 이게 무한대야? 수렴하겠지. 그치? 그러면 이게 무한대라는 것 자체가 그건 무슨 얘기냐면 분자가 분자 자체가 우선 이 차 이상이다 에 대한 줄임말이야. 맞아? 무슨 말인지? 그치? 이 차 이상이다. 그리고 그 다음 이야기. 이게 이게 무조건 다항 함수로 수렴해야 돼. 수렴. 그 얘기는 다른 말로 해주면 g에 일 넣어주면 영분의 영꼴이어야 한다 라는 뜻인 거와 똑같아. 알았지? 자, 영분의 영꼴이어야 돼. 알았지? 자, 영분의 영꼴이어야 되고, 자, 영분의 영꼴이어야 되고, 그리고 그리고 자, x가 근데 무한대로 나갈 때 이어야 되는데, 이로 나가야 되는데, 자, 이거 무한대로 나갈 때 이가 되려면 에프엑스가 뭐가 되면 될까? 이제 다항함수가 몇 차 함수인지 구해야지. 그치? 자, 이로 어? 아, 무한대로 나갈 때 이 맞지? 어, 무한대로 나갈 때 이어야 돼. 야, 무한대로 나갈 때 이니까, 아니, 분모가 이, 일 차니까 분자도 일 차여야겠네. 이의 값을 수렴해야 되니까. 맞지? 자, 그러니까 얘 에프엑스가 뭐여야 돼? x제곱이어야 얘랑 날라가지. 그치? 그래야지 마이너스 x제곱이랑 같이 날라가지. 자, 그런데 x 마이너스 일이 이가 돼야 되니까 이엑스 플러스 a 이렇게 써 있어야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고 이로 수렴하는 거 맞지? 맞지? 따라서 에프엑스가 뭐야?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이고 영분의 영꼴이니까 일 넣었을 때 분모여니까 분자도 영. 에프일이 일이네. 자, 따라서 에프일은 삼 플러스 a가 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. 됐지? 자, 따라서 에프엑스가 뭔지 알겠어요? 모르겠어요? 알겠지? 그치? 자, 따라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, 그 다음 지엑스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여기에서 여기다 넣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이가 되겠네. 맞지? 자, 따라서 f 뭐의 값? 이의 값 구해줄 수 있지? 그 다음에 지일의 값도 계산해 줄 수 있겠지. 됐죠?